너희 사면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무한 자리에 심은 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인수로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 정한 절기의 양떼같이 황폐한 성읍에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자녀라면 매일 기도를 하고 계실 것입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우선적으로 하게 되는 기도는 가족의 구 원, 건강, 사업, 학업 등의 개인적인 것들을 위한 기도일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계시든 간에 여러분이 꼭 깨달아야 하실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간구해야 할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소원을 들어주시기를 열정적으로 기도하다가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낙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다며 낙심하며 좌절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선한 길을 주심을 우리는 결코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현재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가장 합당한 상황과 환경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위해 그리고 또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연단 가운데 계신 분도 계실 것이고 깨닫지 못한 이유와 원인을 알 수 없는 문제로 고통과 근심 가운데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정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엎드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간절히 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행하여야 할 것과 순종하여야 할 것들을 분명히 깨닫게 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마치 요술램프처럼 이용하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하는 열심 있는 기도는 언젠가 들어주신다고 생각하여 헛된 정욕을 위해 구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은 따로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엔 관심이 없이 자신이 원하는 것만 이루어주시기를 아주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들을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육신의 아버지와 비교할 수 없이 더욱 우리를 잘 아시고 더욱 우리를 사랑하시며 더욱 우리가 거룩한 의의 길로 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여러분이 처한 어려운 상황과 환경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노력만으로 간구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런 어려운 상황과 환경에서 나에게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시는지, 무엇을 버려야 하고 무엇을 비워야 하며 어떠한 영적 상태가 되기를 원하시는지를 깨닫게 하시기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간구해야 할 지혜로운 기도일 것입니다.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의 종들, 즉 멸망의 자식들을 제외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을 위한 모든 것을 이미 예비하여 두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 어느 사람 하나 실수로 보낸 사람은 없습니다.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부터 여러분의 존재를 아셨고 여러분에게 주시기 위한 모든 은혜와 복을 준비하여 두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은혜와 복은 여러분이 진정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이루었을 때 그 예비하신 것을 친히 보이시고 이루십니다. 늘상 세상의 것들을 구하는 영적 어린아이의 수준을 벗어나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깨닫는 자녀들에게 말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자, 이러한 자들에게는 인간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실 거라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 하니 마음의 중심이 아니라 입으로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구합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진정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는 그러한 수준의 믿음을 가진 자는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을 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곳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시고 미워하시는 사탄의 세력과 죄악이 결코 존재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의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악한 영들이 존재하는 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위하여 오셨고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그들의 악을 심판하셔야만 죄와 사망의 권세가 존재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더 이상 사탄과 죄의 종으로 살지 않으며 죄와 사망의 권세와 무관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전파하실 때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리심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는 멸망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전심으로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고 마귀의 일을 멸하셨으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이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미 허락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하나님의 자녀들 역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고 마귀의 일을 멸하는 일에 반드시 참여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일을 멸하는 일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목적이며 마귀의 일을 멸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멸망할 죄인이었던 우리에게 허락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러한 자들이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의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이 안식일을 지키는 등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 생각하는 자들이 있지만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율법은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세상 그 누가 육백십삼 가지 율법을 단 하나도 어김없이 지키며 살고 있습니까? 진실로 인간이 자력으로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본질적으로 죄인인 사실을 깨달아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야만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할 수 있음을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율법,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하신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러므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함과 타인을 사랑함을 기본으로 하는 믿음과 의로운 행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도 없는 교리와 법을 만들어 성도들을 올가매는 사탄의 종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두려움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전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오히려 행위 구원론자로 몰아 이단이라 핍박하는 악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이제 눈을 뜨십시오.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양의 탈을 쓴 이리들에게서 돌아서십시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악을 미워하고 죄에서 떠나며 하나님을 대적한 마귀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적하고 승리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의 삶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사람들을 나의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 말하면서 분노와 혈기를 주체하지 못하며 타인에게 함부로 하는 자, 교만한 자, 악에 대하여 눈 감는 자, 거짓을 말하며 당을 짓고 이간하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는 자들입니다. 스스로 낮은 자가 되어 섬기고 세상의 관점으로 봤을 때 보잘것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대하듯 사랑으로 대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완성된 율법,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자들임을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영과 혼과 육이 하나님 뜻에 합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에게는 여러분이 구하지 않은 모든 필요까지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하실 것이라 친히 약속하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오늘 에스겔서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주시기를 기도해야만 하나님께서 이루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상황을 다 아시고 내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니 하나님 뜻대로 되겠지라는 안일한 생각과 나태한 기도의 자세를 가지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며 간구하기 전까지 여러분께서 현재 처한 어려운 상황과 환경을 오랜 기간 견뎌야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어떠한 문제가 있습니까? 또 어떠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까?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상황과 환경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에 앞서 하나님, 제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제가 그것을 깨닫고 순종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그리고 전심으로 기도하십시오. 그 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마음 가운데 깨닫게 하신 것은 반드시 순종하는 믿음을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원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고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수 있는 굳건한 믿음과 능력 더하시기를 간구하십시오. 모든 것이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십니다. 이것은 제가 분명하게 경험하였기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달으시고 진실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드리셔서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자유케 하심과 치유하심을 분명한 증거로 응답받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임하시기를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어리석어 깨닫지 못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지 못하였습니다. 오로지 세상의 것만을 구하며 세상을 사랑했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기를 구하오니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시고 깨닫지 못한 모든 죄악들을 진실로 깨닫게 하여 주사 남은 모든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거룩함을 이루게 하옵소서. 오직 아버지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을 허락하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마귀를 멸하여 승리하는 하나님의 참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와 간구로 끝까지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과 가정, 모든 소유가 아버지의 것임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우리 일생의 모든 것을 아버지께서 직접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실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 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